우주의 온도는
학살 중입니다.
고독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저 이렐킹 저 야비하게 포우 들어가가지고 방어룬 찍은지 본 다음에 따라갈 것 같은데.
화염 폭풍?
이렐킹 방풀로 신고해야겠다.
다른 말일 뿐.
아직 시간이 있을 때 골라봐. 빨리 해치워줄까? 진짜 빨리.
암흑을 따르라.
못 죽어서 안달인 사람이 있네.
달콤한 과자를 준비했으니
퍼스트 블러드.
나 질서에게 아군은 필요 없다. 노예만 필요할. 불길 공격! 바람을 만난 불시착. 감정 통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빛의 고독을 전투를 향한 목마름은 가시지 않기에. 변화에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끌 수 없다. 우주의 온도는 변화의 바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민노아.
운명이 있다.
학살 중입니다.
아, 어디가 빨리 밀어. 뭐해.
문제일 뿐 해답이 감정 통제. 분노가 차오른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빛은 무너질 것이다. 내 검 아래 우주의 혼돈.
학살 중입니다.
거리가 되네.
변화의 바람. 우주는 만물을 파괴한다.
아씨, 왜 안 돼 이거. 아니
조화는 공식을 강요하기 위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거 가위 이거 두꺼비 왜 안 되는데?
마무리.
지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바람을 만난 불씨처럼 분노가 차오른다. 감정 통제. 모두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화는 아니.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분노가 차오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세상을 불길로 새로 만들어주지. 물 맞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쉬운데? 이걸 다 못 잡아?
변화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라가스 뭐하냐?
제압되었습니다.
집중을 안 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돼!
제압되었습니다.
It's my present, 니달리.
전장의 지배자.
Do you happy? Nice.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갈등은 이 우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때려줘라. 안돼.
날뛰고 있습니다.
Center of your touch, I can never feel so much. Don't wanna leave us in between. 'Cause when you lock me in, I'm in for life. Don't care, it's a cruel paradise.